2025년 5월 31일 새벽 1시 42분 서울 남산타워 인근의 온라인 쇼핑몰 서버에 이상 징후가 감지됐다. 특정 키워드 검색량이 급증했고 예상 재고량이 20분 만에 전량 소진됐다. 품목은 하늘색 하트 자물쇠. 이유는 단 하나였다. 임영웅이 유튜브 쇼츠 영상에서 연분홍빛 미소로 그 자물쇠를 걸어둔 장면이 팬들의 심장을 정확히 꿰뚫었기 때문이다. 불과 30초 남짓한 영상 속에서 임영웅은 별다른 대사도 하지 않았다. 조용히 타워 난간에 자물쇠를 채웠고 카메라가 그 손동작을 따라가며 순간을 포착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팬들은 즉각 반응했다. 같은 자물쇠를 나도 사고 싶다. 그 장소에서 같은 색깔로 같은 각도로 사랑을 걸고 싶다. 그렇게 팬들의 마우스는 쿠팡과 네이버 쇼핑, 지마켓을 향해 날아들었고 2시간 뒤 모든 쇼핑몰은 품절 문구로 뒤덮였다. 하지만 이는 단지 하나의 파편일 뿐이었다. 5월의 마지막 날 임영웅을 중심으로 펼쳐진 사건과 감정의 소용돌이는 훨씬 더 크고 복합적이었다. 팬들은 세계 각국에서 생일을 앞두고 봉사와 기부에 나섰고 유튜브에선 Do or Die 콘서트 클립이 무섭게 조회수를 끌어올렸다. 정오에는 소속사가 공개한 금요일 정기 콘텐츠 4장의 사진이 감성과 유머를 동시에 잡으며 커뮤니티를 들썩이게 했다. 하나의 가수, 하나의 이름이 이처럼 다양한 레이어의 반응을 동시에 이끌어내는 현상은 전례를 찾기 힘들다. 그 중심에 선 인물은 늘 그렇듯 조용했다. 임영웅은 직접 말하지 않는다. 대신 그를 둘러싼 콘텐츠, 팬덤, 그리고 철학이 말한다. 그리고 그 철학을 포착한 한 음악 칼럼니스트의 글이 이날 오후 또 하나의 큰 방향을 일으켰다. 임영웅의 사고방식은 펠리컨적 사고다. 평범한 비유처럼 들리지만 그 안에는 복잡하고도 도전적인 창작 세계가 담겨 있었다. 펠리컨은 복잡한 계산 대신 본능적으로 삼킨다. 판단보다는 실행이 우선이다. 먹을 수 있을지 아닐지를 따지지 않는다. 삼켜보고 아니라면 뱉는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태도, 망설임 없는 결정, 낯선 장르 앞에서의 전진. 바로 임영웅의 음악 여정이 그러했다. 그의 커리어를 되짚어보면 이 사고 방식이 고스란히 드러난다. 트로트라는 장르로 전국민적 인지도를 얻은 그는 거기에 안주하지 않았다. 발라드로 영역을 넓혔고 이후엔 록, 재즈, 일렉트로닉까지 도전했다. 최근에는 Do or Die라는 고강도 퍼포먼스 넘버를 콘서트 무대에서 선보이며 자신을 다시 해체하고 있었다.
그 무대 영상이 유튜브에 올라오자마자 단숨에 수백만 뷰를 찍은 건 단지 노래 때문이 아니었다. 팬들은 말한다. 그건 도전이었고 정면 돌파였다. 그리고 그는 성공했다. 정오가 지나자 또 다른 파장이 일어났다. 바로 금요일마다 공개되는 4장의 사진. 이번 주에는 더욱 재치 있는 문구와 감성 가득한 콘셉트로 팬들의 가슴을 적셨다. 영웅이가 좋아하는 굴은 얼굴이다. 우리는 영씨밖에 몰라. 영웅이는 영씨의 사슴이야. 넌 우리를 녹영. 단순한 사진이 아니다. 팬과 스타 사이의 유쾌한 암호이자 매주 금요일을 기다리게 만드는 작은 의식이었다. SNS에는 동시에 세계 각국 팬들의 생일 기부 릴레이 인증샷이 올라오기 시작했다. 베트남 팬클럽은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어린이병원에 기부를 진행했고, 일본 팬들은 도쿄역 전광판 광고를 기획 중이며 미국 LA 팬그룹은 노숙인 쉼터에 생수와 식사를 후원했다. 그들이 임영웅을 사랑하는 방식은 단지 소비가 아니었다. 나눔이었다. 그 사랑은 다른 누군가의 삶을 바꾸고 있었고 팬들은 그 사실을 가장 자랑스러워했다. 이쯤 되면 소속사 측도 가만히 있을 수 없다. 물고기 뮤직은 오늘 오전 공식 인스타그램 계정을 통해 정규 2집의 콘셉트 일부를 암시하는 티저 영상을 공개했다. 짧은 클립 속에서 임영웅은 어딘가 낯선 공간을 걸었고 배경엔 따뜻한 어쿠스틱 기타 선율이 깔렸다. 당신의 여름은 아직 시작되지 않았습니다라는 문구가 뜨자마자 팬들은 단박에 알아차렸다. 정규 2집이 온다. 이번 여름 그는 다시 한번 음악으로 계절을 지배할 것이다. 팬들 사이에서는 자발적인 이벤트도 이어지고 있었다. 조용한 응원 캠페인이 그것이다. 은평한옥마을 논란 이후 팬들은 특정 장소 방문이나 사진 공유를 자제하며 이제는 마음만 전하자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커뮤니티에는 조용한 기적이라는 해시태그가 확산됐고 댓글에는 어디든 함께 걸어요. 단, 조용히 라는 문장이 반복되었다. 이 팬덤은 단순히 열정적인 집단이 아니다. 윤리적 공동체로 진화하고 있었다. 그 와중에 또 하나의 깜짝 선물이 팬들의 심장을 때렸다. 바로 성우 남도형과 임영웅의 인증샷. 디즈니의 미키마우스, 스파이더맨, 쿠키런 등에서 목소리를 맡은 대한민국 대표 성우가 임영웅과 함께 찍은 사진을 올리며 영웅님을 만나 행복했다고 남긴 것. 팬들은 히어로와 히어로의 만남, 목소리의 전설과 감성의 전설이 만났다며 환호했다. 이 조합은 단순한 팬 서비스를 넘은 문화적 상징이 되었다.
5월의 마지막 날, 팬들은 조용히 말한다. 또 그였다. 결국 그였다. 마지막 페이지도 그가 장식했다. 그리고 곧 이어질 6월은 그의 생일이자 그의 정규 2집이 공개될 달이다. 팬들은 준비되었다. 이제는 달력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의 음악과 표정을 읽는다. 이날 하루만으로도 임영웅은 무대를 갖지 않았다. 하지만 전세계 팬의 손과 마음, 눈동자와 심장이 모두 그를 향해 있었다. 그래서 무대가 필요 없었다. 그는 이미 존재만으로 콘텐츠였고 침묵만으로 메시지였다. 이제 우리에게 남은 것은 단 하나다. 그의 여름이 어떻게 시작될 것인가? 그리고 그 여름에 우리는 어떤 방식으로 함께 걸어갈 것인가? 우리는 알고 있다. 그의 한 걸음이 우리의 한 계절이 된다는 걸. 그리고 임영웅이라는 이름은 언제나 가장 조용하면서 가장 강력한 변화를 만들어낸다는 걸. 이 모든 소식을 정리하고 글을 쓰는 내내 나는 어느새 한 사람의 팬이 되어 있었다. 단지 그의 노래를 좋아하는 수준이 아니라 그의 방식에 공감하고 그의 선택을 존경하게 되는 감정이었다. 임영웅이라는 이름은 이제 단순한 가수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는 무대 위에서만 빛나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 일상 속의 작은 변화와 따뜻한 바람을 일으키는 존재다. 그의 미소 하나, 손짓 하나, 심지어 침묵까지도 많은 사람의 하루를 바꾸고 있다는 걸 오늘 다시금 느꼈다. 이 글을 읽는 여러분도 아마 같은 마음일 것이다. 어디선가 조용히 그를 응원하고 같은 시간에 함께 웃고 눈물도 흘리는 그 모든 순간이 소중하고 기적처럼 느껴진다. 그래서 오늘 5월의 마지막 날도 역시 임영웅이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세요. 댓글로도 여러분의 5월 마지막 임영웅 순간을 나누어주세요. 6월의 영웅, 정규 2집의 영웅, 팬의 마음을 아는 영웅. 당신은 어떤 영웅의 여름을 기다리고 있나요?